꿈꾸지 않으면 사는 게 아니라고 설레는 마음으로 없는 게 하려네. 사랑하지 않으면 사는 게 아니라고 설레는 마음으로 가서 길 가려 가네. 아름다운 꿈 꾸며 사랑하는 우리, 아무도 가지 않는 길 가는 우리들, 누구도 꿈꾸지 못한 우리들의 세상 만들어 가네. 배운다는 거, 배운다는 거, 꿈을 꾸는 거, 가르친다는 거, 가르친다는 거, 희망을 노래하는 거, 우린 알고 있네, 우린 알고 있네. 배운다는 거, 가르친다는 거, 희망을 노래하는 거. 배운다는 거, 배운다는 거, 꿈을 꾸는 거, 가르친다는 거, 가르친다는 거, 희망을 노래하는 거. 배운다는 거, 배운다는 거, 꿈을 꾸는 거, 가르친다는 거, 가르친다는 거, 희망을 노래하는 거, 우린 알고 있네, 우린 알고 있네. 배운다는 거, 가르친다는 거, 희망을 노래하는 거, 희망을 노래하는
학교는 왠지 재미없을 것 같아.
우와, 정말 신기한 아이네. 인형이 혼자 걷고 있잖아. 안녕, 넌 이름이 뭐니?
안녕, 난 피노키오야.
그렇구나. 그런데 넌 어디에 간 길이니?
나는 학교에 가는 중이야.
피노키오야, 학교 가지 말고 재미있는 구경 갈래?
어? 하지만 나는 학교에 가야 하는걸?
나와 함께 가면 정말 재미있는 공연을 볼 수 있어.
하루쯤은 괜찮겠지? 그래, 좋아.
어? 왜 그러세요?
에, 몰래 공연을 봤으니 혼이 나야지. 앞으로는 내가 시키는 대로 공연을 해야 해.
잘못했어요. 저를 놓아주세요. <laughs>
피노키오야, 왜 울고 있니?
할아버지께 갈 수 있게 도와주세요. <laughs>
무슨 일이 있었던 거니?
그러니까 절대 가지 않겠다고 했는데 여우 괴물이 나타나서 저를 여기로 끌고 왔어요.
아니,
내 코가 왜 이러지?
거짓말을 하면 네 코는 점점 길어질 거야.
사실은 학교 가기 싫어서 몰래 공연을 보러 왔어요. 잘못했어요.
거짓말을 하면 안 된다는 것을 기억하렴. 그리고 너에게 알려줄 일이 있어. 할아버지께서 너를 찾으려다 바다에 빠지셨어.
할아버지께서요? 그럼 얼른 할아버지를 구하러 가야겠어요.
할아버지.
할아버지! 할아버지! 어디 계세요?
이게 무슨 소리지? 아니야. 이 깊은 고래 뱃속에서 피노키오의 목소리가 들릴 리가 없지.
할아버지, 괜찮으세요?
아니, 피노키오야.
할아버지 말씀 안 듣고 말썽 부려 죄송해요.
어허허, 그래. 우리가 이렇게 만났으니 괜찮아. 그런데 여기서 어떻게 나갈 수 있을까?
아! 불을 피우고 연기가 나면 고래가 재채기를 할 테니 그때 빠져나가요.
<laughs> 에구, 에구.
오, 내가 와서 힘을 냈는데 미안하구나.
아니에요. 제가 할아버지를 지켜드릴 테니 걱정 마세요.
피노키오가 정말 착한 아이가 됐군. 진짜 사람이 되게 해줘야겠어. 사람으로 변해라, 얍!
얍!
오, 피노키오야. 아, 네가 진짜 사람이 되었구나.
아니, 정말 내가 사람이 되었어!
피노키오야.
할아버지!
<laughs>
비엔나 한글학교 최강!
2학년!
오, 안녕. 안녕. 우리 모두 안녕.